간만에 친구들하고 가벼운 산행을 하니까 상당히 즐겁고 어, 내년에는 우리 동기들 올해의 두 배 정도 나와서 함께 어울리면 좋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자, 우리 이십 기 동기들 반갑다. 아, 여름에 이렇게 실록이 우거진 상태에서 이렇게 산도 같이 오고 하니까 너무 좋고, 또 우리가 앞으로 어, 건강하게 오래 같이 살면서 즐겁게 잘 지내자. 그리고 어, 봄에는 이 어, 등반대회가 중요한 행사고, 또 겨울에는 어, 송년회가 있는데 그때 다 같이 우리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다가 또 만나자. 반갑다. 이십 기 동기 화이팅!
동기들아, 나도 반갑고, 어, 우리 저 배 회장이 지금 그 봄 행사하고, 어, 송년회 행사를 얘기했는데, 나는 거기에 첨언해서 작년에 우리 그 저녁 삼십 주년 행사 같이 우리 또 가볍게 이 포천이 됐든 뭐 어디가 양평이 됐든, 어, 야외에서 한 번 더 고기 한번 구워 먹고 또 동기를 나눌 수 있는 그런 프로젝트를 내가 한번 또 기획을 할 테니까 그때, 에, 작년에 열다섯 명, 올해는 한 이십 명 한번 모아보자.
어, 우리 저 우리 동기 회장단에서 여러 가지 행사 이렇게 마련해 줘 가지고 어, 즐거운 일에 저 이렇게 참석할 수 있게 해줘서 고맙고, 이 산행은 저 동기라고 처음인데 어, 이게 모처럼 또 관악산에 와보니, 와보니까 어, 공기도 맑고 좋네. 앞으로 열심히 나올 테니까 어, 같이 그 건강하게 그 저 뭐야 우리 동기 모임을 계속 이어갔으면 좋겠다. 화이팅!
오케이, 자! 오케이, 저거에 사분의 일이다. 야, 너무 비싸.